안녕하세요. 이렇게 해야 되나?
<laughs> 편하신 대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청주 서부소방서 남이 119 안전센터에서 근무하는 소방교 장예은입니다. 보통 소방관이라고 하시면 불을 끄는 사람이라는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요. 소방관의 업무는 화재, 구조, 구급으로 나뉘어집니다. 저는 그 중에서도 구급 업무를 맡고 있는 구급대원입니다. 구급대원은 주로 화재나 교통사고, 추락사고 등의 사고나 질병이 원인인 환자를 현장에서 응급처치하고 응급실로 이송하는 업무를 합니다. 코로나19가 유행하면서 저희 업무도 많은 부분이 바뀐 것 같아요. 최근 뉴스로 보호복을 입은 구급대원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 코로나19 이전에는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보호복을 잘 입지 않았었는데 지금은 모든 출동에 필수적으로 착용을 합니다. 그래서 더운 여름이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 서 있는 것도 힘든데 들것에 실려있는 환자를 계단으로 들고 내려와야 하는 경우도 많았었거든요. 보호복 안은 사우나처럼 덥고 고글에 습기도 차서 완전 난리가 나죠. 또 구급대원 말고도 119 서비스를 받아야 하는 환자들까지 곤란한 상황을 마주하기도 해요. 체온이 37.5도가 넘거나 호흡기 유증상이 있을 경우에는 코로나 의심 환자로 분류가 되는데 일반 응급실은 이용이 불가하고 격리구역에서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근데 병원마다 모든 의심 환자를 수용할 만큼 자리가 많지 않아서 치료가 늦춰지거나 진료를 못 받게 되는 경우도 발생을 하는데요. 그럴 때면 코로나 때문에 벌어진 이 상황들이 너무 안타까울 때가 많습니다. 코로나가 유행하면서 사회적으로도 문화적으로도 많은 것들이 변했는데요. 구급대원인 저뿐만 아니라 모든 소방대원들은 변하지 않는 마음으로 국민 여러분들의 안전과 행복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항상 코로나19 조심하시고 늘 건강하세요.